여기가 곧 무너질 거야! 어서 빠져나가야 해!
쿠마르! 쿠마르! 갈기모래 씨, 당신이 날 구해줬군요.
난 괜찮아.
정말 아름다워.
환상이 파괴되면서 천체도 추락하지 않게 됐어. 언제나처럼 유성우만 쏟아질 뿐이군.
쿠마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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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마르. 나 여기 있어요. 일단 돌아갈까요?
돌아가?
네, 연구소로, 대학으로 돌아가요.
난 돌아갈 곳이 없어.
있어요. 있다고요. 내가 있는 곳으로 데려갈게요. 연구소에서 처음부터 같이 시작하는 거예요.
좋아.
정말요? 정말 괜찮다면 지금 바로 가요. 일단 여기부터 벗어난 다음에.
그런데 자료들을 좀 가지고 가야 하거든. 그러니 나 좀 놔줘.
알겠어요. 갈기모래 씨, 쿠마르가 우리랑 떠나겠대요. 가져갈 게 있다니까 금방.
생과 사도, 낮과 밤도 없습니다. 누구에게나 돌아갈 곳이 있다니 얼마나 멋진 곳이야. 부디 다음에는 우주가 다시 날 만들어줄 때 이런 세계에 오지 않게 해주기를.
우와, 여기가 바로 잔디가루구나. 끝내준다.
저건 뭐지? 사탕?
이쪽이야, 빨리 와봐.
아! 너 그냥 보조교사였구나. 어쩐지 신청이 영 힘들다 싶더니.
뭐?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구나? <laughs> 젠장, 그 입 다물어! 하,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재단에 가면 본때를 보여줄 테니까. <laughs> 내 앞에서 그런 건방진 표정을 짓다니! 거기서!
샤르지아 씨, 갈기모래 씨, 저희 재단 일원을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어, 아니에요. 전 그냥 작은 도움을 드린 것뿐인걸요.
아닙니다. 당신의 활약은 이쪽에서 이미 다 파악했어요. 앞서 자발적으로 마도학자와 인간아이 십여 명을 구조했고 이번 작전에서도 마도학자 삼십여 명을 구하셨네요. 정말 대단한 업적입니다.
이건...
성 파블로프 재단 입단 추천서입니다. 아시다시피 재단 찬디가르 지부가 현재 건설 중에 있어요. 그리고 이곳에서는 당신처럼 책임감 강한 인간 직원을 기다리고 있죠. 부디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추가로 마도학자 한 명이 이번 임무에서 도움을 줬다는 기록이 있던데, 실례지만 갈라보나 씨는 지금 어디 있죠?
어, 갈라보나 씨는... 어, 이상하네. 아, 지금은 상황이 여의치 않을 거예요. 유성우가 다 떨어지고 나면 돌아올 테죠.
와, 유성우다. 뉴스에서 말했던 것처럼 엄청나. 음, 학교에 들어간 다음 매일 배불리 먹게 해달라고 빌어야지. 조사원이 되게 해주세요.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.
자자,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소원은 하나만 비는 게 좋을 거야.
알비다, 쿠마르.